샬롬! 유아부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어요? 전도사님도 잘 지냈어요. 선생님들은 어떻게 지내고 계실까요? 친구들, 선생님 보고 싶지요? 선생님들도 우리 친구들이 많이 보고 싶대요. 우리 선생님 한번 불러볼까요? 네, 함께 불러봐요. 선생님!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자, 우리 같이 인사할까요? 샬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어요?
선생님 보고 싶었지요?
선생님도 친구들 얼굴 많이 보고 싶어요.
요즘 집에만 있기 답답하겠지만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즐겁게 말씀 보고
신나게 찬양하고
항상 기도하는
하나님의 어여쁜
유아부 친구들 되길
기도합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 선생님들도 가정에서 예배드리면서 성경 쓰기 열심히 하고 계셨네요. 사순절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기간이에요. 이 기간 동안 우리 친구들도 매일매일 성경 쓰기 하면서 예수님 기억하고 있지요. 그리고 가정에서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간식도 사이좋게 나누어 먹고 언니 오빠와 싸우지 않는 예수님을 닮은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유아부 친구들, 오늘도 가정에서 예배드리지요. 우리가 예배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곁에 함께 해주세요. 가장 예쁜 모습으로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축복해요.